어? 우리 엄마 보리수 따? 와, 화단에 꽃들 봐. 꽃잔치 열렸네. 역시 햇볕이 너무 좋다. 수국도 활짝 피고. 음, 낑깡나무가 잘 자라고 있네. 잎새 언니가 준 거 저 박하 잘 자라고 있어. 달맞이 꽃도 이렇게 잘 피고 있고. 와우 와우. 메리골드도 잘 피고 코스모스도 열고. 우리 엄마 봐. 엄마 가위로 따지 그래?
응?
가위로? 응?
손으로. 손으로 따.
가위로 따면 더 잘 따지지.
응?
가위로.
어디 가위를 손으로 이렇게 따면 되지.
가위, 가위가 더 빠르지.
손으로 딴 게 쉬워. 손으로 딴 게 쉬워.
그래?
손으로 이렇게 제치면 따지잖아.
음,
가위질 한 거보다.
음.
이렇게 제치면 따지잖아.
가위로 똑똑 따면 더 잘 따지지 않아?
아니야. 가위질 한 거보다 손, 손 쉬워. 예. 이렇게 제치면 뚝 빠져요.
음,
아니, 이건 너무 따지 말고.
음.
이렇게 제치면 따지잖아요. 응.
나도 따야.
가위질 한 거보다 쉬워.
나도, 나도 열심히 따서 효소 만들어야겠네.
이렇게 제치면 따지잖아요.
이거 다 뭐에 떡더름해서 나는 싫던데. 효소나 만들어야지. 엄마 가위로 따지 그래?
응?
가위로? 응?
손으로.